반갑습니다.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대표 박영길입니다. 오늘은 2019년 1월 8일 저녁 10시입니다. 오늘 강의 주제는 전업투자를 하는 분들에게 고합니다. 또는 전업투자를 예상하거나 전업투자를 현재 하고 계신 투자자들께 몇 가지, 세 가지를 알려드립니다. 1번. 전업투자는 구조적인 이유와 여러 가지 상황으로 성공 확률이 10% 이하입니다. 정확하게는 5% 전후라고 예상합니다. 저도 경험해 본 것이고, 따라서 전업투자를 희망하는 분들은 가능하면 전업투자를 선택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2번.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업투자의 길을 부득이하게 또는 희망하여 가는 투자자들께는 몇 가지 전업투자를 통해서 성공 전략, 성공하는 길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실은 전업투자는 어떤 직업을 가지고 하는 투자에 비해서 전업으로 주식만을 오전 9시부터 오후 3시 30분까지 투자하는 것은 대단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리고 노력 역전의 법칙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잠을 자려고 할 때 저녁에 잠이 안 와서 잠을 자려고 노력하면 노력할수록 잠이 더 안 오는 그 원칙을 의미합니다. 잠자는 것은 노력하지 않을 때 잠을 잘 수 있는 것이지, 잠을 자려고 집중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면 밤새 잠을 잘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 자체를 잊어버리고 편안하게 있는 것이 잠을 자는 최상의 방법인 것이죠. 비슷한 경우로 볼 수 있는데, 투자를 해서 직업으로 삼아서 매월 생활비를 벌어서 12개월 연봉을 만들어서 투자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매월 생활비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부담감 하에서는 투자가 경직되고 유연하지 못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저 자신도 20년 전에 전업 투자를 해봤기 때문에 그런 경험이 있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방법은 일정한 직업을 가지고 전업 투자를 하는 것이, 일정한 직업을 가지고 주식 투자를 병행하는 것이 참으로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나 전업 투자를 그럼에도 불구하고 길을 가시는 분들께 몇 가지 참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는 1991년 중앙일보 신문사를 입사했을 때부터 주식을 투자해서 지금까지 약 30년 정도 투자를 해왔습니다. 전업투자에 간 길도 있었고 1999년까지 중앙일보를 근무할 때는 중앙일보 근무와 투자를 병행해서 두 가지 직업을 가졌던 시절도 있었죠. 또는 지금 현재는 투자연구원에서 연구, 분석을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이 세 가지 길을 걸어온 겁니다. 그러니까 직업인으로서의 투자자, 전업투자자, 이제는 투자 연구 전문 회사로서의 투자자를 걸어왔습니다. 그런데 전업투자에 성공하는 방법의 1번, 종목 분석을 정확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대단히 어렵습니다. 구조적으로 어렵습니다. 최상의 종목 분석은 기업 탐방을 통하고 그리고 내부자 정보를 확인하고 그리고 난 다음에 분석 보고서, 차트, 시장의 상황, 세계 증시의 위치 등등을 다 알아야 되는 것인데, 이것은 혼자서 감당하기에는 대단히 어렵지만 그런 전업 투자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종목을 분석하는 것이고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 또는 손절 매도를 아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업 투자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1년 동안의 총 지출 생활비가 얼마가 될지 계산을 해서 매월 생활비를 계산을 해내야 되고요. 그래서 본인의 투자금에서 매월 생활비가 인출됐을 때 매년 얼마가 인출되는 것을 감안해서 매월 그 생활비 지출 차감할 것의 이상을 벌었을 때 전업투자가 가능한 것입니다. 따라서 그렇게 계산하면 본인의 투자금이 1,000만 원일 때, 5천만 원일 때, 1억 원일 때, 10억 원일 때에 따라서 월 목표 수익률이 달라지겠죠. 1억 원인 사람의 목표 수익률이 생활비가 300만 원이라면 3%가 될 것이고, 5천만 원 투자자의 생활비가 300만 원이라면 6% 월 수익을 내야지 가능한 것인데, 매월 6% 수익을 내는 것은 시장이 좋을 때와 나쁠 때가 있기 때문에 만만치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반대로 5천만 원 이하의 자금을 가지고 전업 투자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3천만 원 가지고 전업 투자를 했을 때 한 달의 생활비 300만 원 평균을 인출하기 위해서는 10% 수익을 내야 되는데 매월 10% 수익을 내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따라서 1년 동안의 생활비와 한 달의 생활비를 계산해서 투자금에서 인출되는 것을 역산을 하고 몇 프로 수익률을 내야 되는지를 계산할 필요가 있습니다. 3번. 전업투자를 위해서는 혼자서 참으로 고독한 길입니다. 따라서 정보를 공유하거나 함정에 나 혼자 스스로 함정에 빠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조언해 줄 수 있는 나보다 뛰어난 그런 스승 또는 조언자 또는 객관적인 사람을 3명 정도 이상을 알고 있으면 전업투자의 길에 있어서 혼자서 동굴에 들어가는 그런 오류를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4번. 전업투자 성공을 위해서 4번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투자에 관련된 책들은 쓰레기 같은 내용이 많습니다. 잘못된 것들이 많습니다. 좋은 책들을 진짜 진검승부할 수 있는 책들을 골라서 읽고 해석하고 실천해 나가고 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리고 가상 투자 매매를 통해서도 투자의 능력을, 오류를, 손실을 줄이는 그런 능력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동시에 투자에 있어서 스승이 될 만한 증권 투자에서 오랜 경험과 많은 경험과 고도의 지식을 가진 수많은 상황을 다 해석해본 그런 고차원적인 주식의 투자의 스승이 될 만한 분을 한두 분 알고 지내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체력과 정신력이 중요합니다. 주식 투자는 막노동하는 것보다 더 많은 정신적인 에너지와 인내력과 용기와 평정심이 필요하기 때문에 건강한 몸을 유지해야 되고, 고수들은 따라서 건강한 편입니다. 그리고 정신적으로는 담대한 정신력, 흔들리지 않는 마음, 평정심을 스스로 가질 수 있어야 됩니다. 이러한 5가지 정도의 조건을 가질 때 전업투자로서 성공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자, 끝으로 세 번째. <clears throat> 여러분이 전업투자를 현재 하고 있거나 전업투자를 계획하고 있거나 전업투자에 관련되어 있다면 전업 투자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무료 강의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전업 투자를 통해서 고수가 되고 생존을 하고 평생 생활비를 직업으로서 만들 계획이 있다면 저희 한국투자연구원 사무실에서 무료 강의반이 있으니 신청하셔도 되겠습니다. 신청하는 방법은 핸드폰 011-449-9999로 문자 또는 전화를 주시거나 저희 회사 홈페이지 www.한국벤처투자.com, 다시 한번 홈페이지 www.한국벤처투자.com에 들어가셔서 회원가입을 하시면 저희가 연락을 드려서 전업투자 강의반에 교육을 받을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투자의 세계는 참으로 험난하고 진검승부의 세계입니다. 그러나 투자의 세계에서 승리하는 경우에는 대단히 많은 자유와 물질적인 열매를 거둘 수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저는 저를 가르친 이모모 스승님으로부터 배운 것을 잊지 못합니다. 그 스승께서 저에게 가르쳐준 것 중에 한 가지는 한국 증권시장의 시가총액이 1,500조 원이다. 그 1,500조 원은 바로 너의 합법적이고 영원한 너의 보이지 않는 지갑이 될 수 있다. 방법은 증권시장을, 증권투자의 세계를 이해하고 통찰하고 이기는 것이다. 그러면 너는 한국 증권시장 1,500조 원의 금고를 가지고 언제든지 필요하면 비밀번호를 가지고 그 금고를 열어서 그 1,500조의 일부를 평생 자유롭게 쓰고 누릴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한 말을 기억합니다. 증권시장은 그러한 무한한 자유를 베풀어주는 면이 있는 동시에 반대 경우도 있죠. 저 역시 그러한 길을 30년 걸어왔기 때문에 그 마음을 알 수 있겠고요. 전업 투자하는 분들이 모두 안정과 평화 속에서 성공하기를 기원합니다. 제가 능력이 부족하지만 작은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이상 저는 한국투자연구원 대표 박영길입니다.